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아빠, 엄마와 함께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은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전도사님과 함께 함께 찬양하고 예배 드릴 거예요. 찬양 준비 됐나요?
찬양 준비 야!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서 알아봐요. 오늘의 말씀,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전도사님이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친구들은 어떤 선물을 받고 싶나요? 우리 써니하고 랜디는 어떤 선물을 받고 싶은지 한번 불러볼게요. 써니야, 랜디야.
우와! 전도사님, 이게 뭐예요?
오, 예쁘다.
써니와 랜디 주려고 전도사님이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친구들은 어떤 선물을 받고 싶나요?
음, 나는 이 선물 상자가 예쁘게 생겼으니까 이 선물 상자를 가질래요.
그럼 나는 이거.
우와, 뭐가 들어있을까?
음, 뭐가 들었을까?
궁금하죠? 한번 풀어볼까요?
어? 뭐가 들어있을까?
와,
음, 열어볼까? 에? 이게 뭐야? 휴지가 들어있잖아.
친구들, 친구들은 어떤 선물을 받고 싶나요? 써니와 랜디가 포장을 열기 전까지는 어떤 선물이 들어있는지 알 수 없었어요. 우리는 포장되어 있는 겉모습만 보고 더 좋은 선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선물을 거-, 고를 때 겉 포장을 보았던 것처럼 사람들은 겉모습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안에 감추어진 것들을 볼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멋진 옷, 예쁜 얼굴, 좋은 신발처럼 눈에 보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해요. 그러나 우리와 다르게 보이지 않는 것을 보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보는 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마음을 보시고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어요. 이 사울 왕은 키도 크고 그리고 힘도 세고 얼굴도 잘생겨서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런데 이 사울 왕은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울의 마음을 보신 하나님은 사울이 아닌 새로운 왕을 뽑기로 결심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사무엘을 부르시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뿔병에 기름을 채워 이새라는 사람에게 찾아가거라. 나는 이새의 아들들 중 한 명을 왕으로 선택했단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뿔병에 기름을 담아 이새를 찾아갔어요. 이새의 일곱 명의 아들들은 사무엘 앞에 섰어요. 사무엘은 이새의 일곱 명의 아들들 중 가장 먼저 첫째 엘리압이 눈에 들어왔어요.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며 우와, 키도 크고 너무너무 잘생겼다. 분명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은 저 엘리압일 거야 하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너는 그 큰 키와 엘리압의 멋진 모습을 보지 말거라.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의 중심을 본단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보신다고 말씀하세요. 이새는 일곱 명의 아들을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했어요. 하지만 그 중에 아무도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은 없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새에게 말했어요. 이곳에 있는 모든 아들들이 전부입니까? 이곳에 있는 아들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자 이새가 말했어요. 오, 아니요. 아직 한 명의 아들이 또 있어요. 그런데 그 아들은 지금 밖에서 양을 돌보고 있어요. 그러자 사무엘은 어서 가서 그 아들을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했어요.
이새는 사람들을 보내 막내 아들 다윗을 불러오게 했어요. 사무엘은 막내 아들 다윗을 보았어요. 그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내가 새롭게 세울 왕이 바로 저 아이다. 저 아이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거라.
사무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다윗을 왕으로 세웠어요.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은 왜 키 크고 잘생긴 형들을 왕으로 세우지 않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을까요? 키 크고 잘생긴 형들이 왕이 더 잘 어울린데 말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얼굴이나 키를 보시지 않고 마음을 보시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신 이유는 바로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시고 다윗을 선택하셨어요. 사무엘은 다윗의 외모를 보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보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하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마음을 보시는 분이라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야 해요. 눈에 보이는 것들보다 더 중요한 마음을 살펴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가득 채울 수 있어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가득 채울 수 있을까요?
바로 온 마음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따라 순종하면 돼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멋지고 예쁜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기도 손, 기도 무릎, 기도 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늘 기억하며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멋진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말씀 영상 잘 들었나요? 오늘 들은 말씀 영상 잘 기억하면서 우리 전도사님들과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손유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그러면 준비하고 같이 떠나봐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전도사님과 함께 손유희를 배워볼 거예요. 오늘 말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 말씀이에요. 그럼 우리 한 동작씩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볼 때는 무엇으로 보죠? 바로 눈이에요. 그래서 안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그럼 함께 안경을 만들어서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에 나, 짠! 이렇게 해볼 거예요. 나, 여호와는 중심을, 그 다음에 이렇게 가슴에 포갠 손을 흔들어 줄 거예요. 보느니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그럼 우리 전도사님들과 함께 다 함께 해볼까요? 말씀 준비! 야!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도 말씀 영상과 활동 잘 보았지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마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친구들, 오늘 말씀 일주일 동안 꼭꼭 기억하면서 잘 기억하도록 해요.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예배 영상들이나 오늘 손유의 영상들 멋지게 찍어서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하남교회 주일학교 여러분, 중요한 광고를 알려드려요. 첫 번째, 주일 예배 광고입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일 예배는 온라인으로 드립니다. 자녀들과 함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신 후 각 부서 말씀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예배 시간도 다음과 같이 변경되었습니다. 두 번째, 구월 시월 오로라 안내입니다. 오로라 가정예배지를 받기 원하는 가정은 담임 선생님께 신청해주세요. 세 번째, 캠핑을 통해 온 가족이 함께 교제하며 예배를 드리는 하남 캠핑처치 신청을 받습니다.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 가능하며 초등학생 자녀를 둔 가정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광고입니다. 하남교회 주일학교 카카오톡 채널을 꼭꼭 추가해 주세요. 하남교회 주일학교 채널을 추가하면 매주 오로라 가정예배 영상과 매주일 부서별 말씀 영상을 보다 쉽게 시청할 수 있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